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꽤나 흥미로운 경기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슛! 동점으로 맞이한 경기 종료 직전 천금 같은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역전골이에요. 포기하지 않고 공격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붉은색은 상대팀에게 위압감을 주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그대로 슛! 네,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아직 중반이지만 점수차는 더욱더 벌어집니다.
이걸로 2점 차입니다. 점수차를 좁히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루즈볼입니다. 자, 슈팅! 골! 아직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걸로 한 점 차네요. 막바지이지만 동점도 노릴 수 있습니다.
자, 발리로 때립니다. 골입니다. 2점 차로 앞서가는 득점을 기록합니다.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되었는데요. 아직 따라잡기 불가능은 아닙니다.
네, 리버풀의 킥오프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페널티킥입니다.
리드할 기회예요.
자, 침착하게 페널티킥을 집어넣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단독 찬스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아직 중반이지만 점수차는 더욱더 벌어집니다.
이걸로 2점 차입니다.
자, 심판이 리버풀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리오넬 메시, 메시, 리오넬 메시 역시 놓치지 않습니다. 아, 역시 완벽했어요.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선방 슛을 날아들어 막았습니다. 볼을 빼앗습니다. 자, 제대로 노리고 있습니다.
리버풀 패스를 연결하지 못합니다. 골대 근처에서의 파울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리입니다. 골! 아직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걸로 한 점 차네요. 막바지이지만 동점도 노릴 수 있습니다.
자, 경기 개시. 리버풀이 볼을 움직입니다. 패트릭 뱀포드. 자, 드리블로 상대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노립니다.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멋진 골이었습니다. 팬들도 흥분하고 있어요.
인터 공간이 뚫립니다. 자, 메시, 패트릭 뱀포드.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카일 워커, 디클런 라이스. 자, 여기서 경기 종료의 휘슬, 리버풀의 승리입니다. 자, 오늘 경기는 마지막까지 한눈을 뗄 수 없는 접전이었습니다.